두 번째 영상입니다. 자, 이제 행정학에 대해서 조금 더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그냥 편안하게 들으시면 됩니다. 이게 옛날 이야기 듣는다고 생각하고 이 수업을 들으면 훨씬 마음 편안하게 들을 수 있고 그렇게 어려운 내용은 아니에요. 들어보면 42쪽에 그 세 번째 문단에 이렇게 시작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공공행정을 인식하는 관점으로 정치행정의 불멸성이라고 돼 있어요. 자, 말이 어려워지는데 이제 강의 자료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정치와 행정의 경계를 두고 항상 논쟁이 있어요. 정치와 행정은 분리되어야 된다. 정치와 행정은 하나가 되어야 된다. 이런 걸 가지고 엄청나게 많은 얘기들이 있는데 제가 지금까지 조금 공부를 해보니까 이런 거예요. 정치와 행정이 각자의 역할도 있고 어떤 경우는 정치가 좀 더 앞서서 뭔가를 해야 되는 일도 생기고 어떨 때는 행정이 정치보다 좀 더 앞서서 해야 될 때, 앞서서 일 처리를 해야 되는 일도 있고 이게 시대나 상황이나 어떤 그 사건에 따라서 좀 차이가 있습니다. 그런데 기본적으로 정상적인 국가라고 한다면 이제 삼권 분립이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정치, 행정, 사법이잖아요. 근데 이제 법을 빼고 얘기를 하는 건데 삼권 분립이 서로 이제 갖춰져 있기 때문에 견제와 균형의 원리는 작동을 하는 거고 각자의 역할이 있어요. 분명히 정치의 역할이 있고 행정 역할이 있고 이제 사법의 역할이 있는데 그거를 적절하게 침해하지 않으면서 서로가 서로를 방해하지 않으면서 얼마나 이게 잘 이제 운영이 되느냐거든요. 그래서 이 정치와 행정의 불멸성이라고 얘기하는데 그러니까 정치 행정이 이렇게 이어져 있다라는 걸 지금 강조하고 싶은 겁니다. 이 책에서는. 자, 그리고 넘어갈게요. 그러니까 44쪽입니다. 44쪽의 두 번째 문단이에요. 공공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 다양한 학문 영역을 직업 실천에서 하도록 하는 것을 바로 전문 직업적 접근 방식이라고 한다. 자, 이게요. 전문 직업주의를 얘기하는 건데 영어로는 professionalism이라고 얘기를 하죠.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전문 직업주의는 이게 사실은 부정적인 의미로도 해석이 돼요. 근데 제가 보기에는 이 공무원이라는 게 서양도 그렇고 우리나라도 그렇고요. 전문성을 굉장히 강조해요. 직업 공무원제라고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겁니다. 엽관제, 실적주의 이런 거 있는데 직업 공무원제. 자, 자격 있는 사람을 공무원으로 뽑아서 특정 분야에 대해서 열심히 일을 하게 하고 때로는 훈련도 시키고 이렇게 하면서 평생 공무원을 직업으로 하도록 만들어야 안정성 있는 그 일처리, 업무 처리가 가능하다고 보는 거죠. 자, 만약에 안정성을 빼버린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뭐 선출된 정치인들이 또는 어떤 사건에 의해서, 사건 때문에 이 사람들이 제대로 업무 처리를 못하거나 중간에 뭐 나간다고 하거나 그만둘 수밖에 없는 이유가 생기거나, 그게 싫었던 거죠, 옛날 사람들은요. 그러다 보니까 직업공무원제가 이제 이 내용하고 약간 관련이 있어요. 당연히 공익 달성을 목표로 전문성을 갖춘 공직자를 뽑아야죠. 자, 그래서 대표적인 게 시험이죠. 뭐 우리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행정학 전공자들이니까요, 대체적으로. 뭐 시험을 볼 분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리고 자격증 대표적으로 무슨 무슨 자격증이 있으면 좀 더 유리하다. 그 채용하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공무원 연수원 등을 통해서 여러 가지 교육을 받죠. 그 각종 교육 훈련, 그리고 공무원으로서 활동하면서도 요새는 온라인 교육 같은 것으로 나름대로의 교육 훈련을 받죠. 이게 이제 전문 직업주의 개념이에요. 자, 그래가지고 행정학이 정체성, 그러니까 행정학이 나름대로의 좀 이건 좀 우리 행정학이 꼭 중요한 학문이야, 좀 필요해, 이렇게 되도록 하려면 전문 직업주의가 강조돼야 된다는 얘기예요. 야, 지금 우리는 이 대한민국 공무원이 지금, 제가 알기로는 공무원이 지금 100만 명이 넘어가요. 120만 명 정도 되거든요. 자, 120만 명? 엄청나게 많은 숫자입니다. 그리고 이제 공무원은 아니지만 공기업에서 일하고 있는 분들까지 합하면 근 140만 정도 돼요. 제가 보기에는요. 여러분, 140만 명의 인원은 웬만큼 작은 나라의 전체 인구하고 똑같아요. 그 140만 명 정도의 이 사람들이 우리나라에서 공익의 달성을 목표로, 그리고 복지, 우리 주민들의 복리후생을 위해서 노력하고 있죠. 그 전문 직업주의자 나름대로 연수도 해야 되고 교육훈련 받아야 되고, 잘하면 승진, 그렇지 않으면 징계를 받을 수도 있죠. 자, 그리고 전문성. 자, 당신은 어디 분야의 전문성, 당신은 어디 분야의 전문성, 뭐 이런 식으로요. 나름대로 다 갖춰져 있는 게 바로 전문 직업주의죠. 자, 그래서 뭐 정체성에 대한 논쟁이 있다고 하는데, 이건 옛날에 이제 벌었던 얘기들이고, 현재 시점에서 봤을 때는 뭐 무슨 얘기라도 나름대로의 설득력은 다 있습니다. 뭐 완전히 맞는 얘기도 없고 완전히 틀린 얘기도 없다는 걸 지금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이제 정체성의 위기인데, 이건 뭐 제가 대학교 행정학과 제가 이제 나왔으니까 행정학과 들어갈 때부터 뭐 교수님들이 많이 얘기를 했던 건데, 여기에 대해서는 뭐 전 특별한 생각을 가지고 있지는 않습니다. 어차피 여러분들이 이제 행정학을 이제 이걸 가지고 연구를 하고 공부를 해서 먹고 사실 분들이 아니라고 하면 이제 당장 공무원 시험 아니면 공기업을 가는 거 뭐 이런 것 등등 이런 거에 더 실용적인 관심을 가지셔야 되겠죠. 그리고 행정학을 제가 약간 공부를 해본 결과 굉장히 응용학문이에요. 굉장한 응용학문이에요. 알면 알아서 응용할 때까지 시간이 다 많이 걸려요. 알고 배우고 훈련하고 이게 진짜 실생활에 적용을 할 때까지는 시간이 많이 걸리는 학문이에요. 그래서 이제 어떤 분들은 행정학이 뜬구름 잡는 학문이다, 이게 도대체 뭔 말을 하는지 모르겠다, 이런 분들이 많은데 그게 정상이에요. 그 반응이 정상이고, 그게 진짜 내 머릿속에서 이제 좀 공부를 좀 해가지고 아 이거는 이거고 저거는 저거다 이걸 적용할 때가 되면은 시간이 많이 걸리는 학문입니다. 자, 그래서 응용 학문의 성격이 강하다는 점을 말씀드리면서 영상 여기까지 일단 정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